안녕하세요. 사 학년 일 학기 규칙적인 무늬 만들기 시간입니다. 우리 저번에 좀 뒤집고 돌리기, 돌리고 뒤집기 이게 엄청 어려웠죠? 그래서 이거, 그걸 활용, 그걸 활용한 문제를, 문제로 문양을, 무늬를 만드는 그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개념 일, 이가 있는데 이 일 문제 한번 볼게요. 어떤 모양을 기준으로 만든 무늬인지 알아보기. 전체에서 반복되는 무늬를 찾아서 어떤 모양의 타일이 모여서 된 건지 알아봅시다. 전체에서 반복되는 무늬. 자, 이 한 무늬가 있어요. 근데 이 한 무늬로 전체에서 반복되죠. 이 한 무늬. 이게 기본, 기본 무늬인 거잖아요. 기본 무늬를 아래쪽으로 해서, 그리고 오른쪽으로 해서, 또 아래쪽, 왼쪽에서 이렇게 해서 반복적인 규칙을 만든 거예요. 자, 개념 이. 모양과 색깔을 규칙적으로 늘어놓아 다양한 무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이 한 무늬 가지고 이런 무늬를 만든 거예요. 이 원 반의 반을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, 네 개로 활용해서 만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확인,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다음과 같은 무늬를 만들었습니다. 사용, 뭐 어떤 모양을 사용하여 무늬, 무늬를 만들었는지 주어진 네모칸을 그려보시오. 자, 어떤 친구는 이렇게 그린 친구가 있어요. 어떤 친구는 이렇게, 어떤 친구는 이렇게, 이렇게, 어, 여기 중에서 어떤 걸 그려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이 모양이 모두 이쪽에 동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이 네 개 중에 어떤 거 하든 상관없어요. 이번 시간은 뭔가 좀 쉬웠나요? 쉬웠나요? 뭐 조금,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는데 이해만 됐다면 잘한 겁니다. 자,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